찬바람이 불며 미세먼지는 물러갔지만 반짝 한파가 찾아왔는데요. 현재 서울 아침 기온이 영하 10도까지 뚝 떨어지며 낮 동안에도 종일 찬바람이 불어 체감 온도가 낮을 것으로 보입니다. 옷차림 따뜻하게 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한편 제주 산간 지역에는 산발적으로 내리는 눈은 오전에 대부분 그치겠는데요. 늦은 밤부터는 중부지방에서도 눈이 조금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중국 중부지방에서 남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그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따라서 전국이 대체로 맑겠으나 중부지방은 밤부터 구름이 많아져 산발적으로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고요. 전라 서해안 및 제주도는 구름이 많은 가운데 제주도 산지에 내리는 눈은 오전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어제보다도 큰 폭으로 떨어지며 반짝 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요. 낮 동안에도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하겠습니다. 한낮 기온 서울이 영하 1도, 광주와 대구가 3도를 보이며 종일 춥겠고요. 특히 강원 영동과 해안 지역을 중심으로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으니 시설물 관리에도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동해안을 중심으로는 대기가 계속해서 건조한 상태입니다. 그 밖의 지역에서도 대기가 차츰 건조해지겠으니 산불 및 화재 예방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고요. 오늘 대부분 해상은 대체로 구름이 많겠지만 동해 먼바다에는 오전까지 눈이 내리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대부분 해상에서 최고 3에서 4m까지 높게 일겠는데요. 특히 동해 먼바다에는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으니 항해나 조업하시는 선박은 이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짝 추위는 금세 누그러지겠습니다. 내일부터는 서풍이 불어오면서 기온은 다시 평년 수준을 웃돌겠는데요. 다만 국외 미세먼지가 유입되면서 또다시 중서부 지역을 중심으로는 미세먼지 농도가 높아지겠습니다. 이후 주말인 토요일에는 전남과 제주에 한 차례 비 소식이 있겠고요. 일요일에는 남부지방에 눈과 비 소식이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기승을 부리던 미세먼지는 잠시 해소되었지만 반짝 추위가 찾아왔는데요. 변덕스러운 날씨로 인해 건강 잃지 않도록 면역력 관리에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